자, 우리 세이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트레이더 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세이코인이 지금 현재 이렇게 7%가량의 이러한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세이코인 최근에 이렇게 움직이는 요 모습을 보게 되면은 상당히 좀 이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은데, 정말 우리가 좀 단기적인 추세를 먼저 좀 잡아본다라고 하면은, 자, 요렇게 정말 이쁜 쌍바닥에 딱 요렇게 나오고 있고요. 쌍바닥에 나올 때 여러분들 전저점까지도 꼬리로도 이탈시키지 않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는 여기서는 지금 확실하게 이제 추세를 돌려 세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조금 더 이제 큰 추세를 봤을 때는요. 자, 이게 여기서 뭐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다 여러분들, 폴링 웨지가 만들어지면서 나중에 정말 큰 상승을 지금 한번 이렇게 기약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세이라는 요 코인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딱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이 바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세이코인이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짧은 기간에는 지금 이렇게 쌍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세이코인은요, 우리가 이제 짧은 추세 요거는 진짜 우리가 트레이딩을 하는 사람들이나 좀 관심을 가져볼 법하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대부분의 우리 홀더분들께서는요, 아마 이제 고점에서 매수했다 물렸거나 혹은 내가 이거를 지금 앞으로 어떻게 끌고 가야 되나 뭐 이런 것들 정도에 이제 궁금해서 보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세이코인은 우리가 조금 더 시간이 걸린다라고 할지라도 어느 정도 이제 시간 투자는 좀 필수적으로 해봐야 되지 않나라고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이유가 아까 여러분들께 이 폴링 웨지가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폴링 웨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자, 이게 바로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한국말로 번역을 했을 때 삼각수렴이에요. 삼각수렴. 삼각수렴인데 이 삼각수렴이라는 게 여러분들 원래 세 가지 형태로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 위쪽으로 올라가는 라이징 웨지라고 하는데, 자, 이 라이징 웨지라고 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삼각수렴이 요 위쪽으로 생기는 이러한 지금 수렴 형태를 우리가 삼각수렴 라이징 웨지라고 하고요. 여기 이제 라이징 웨지가 나왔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꼭지점 부근에 가게 되면은 여기에서 지금 손해보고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잖아요. 왜냐면 계속 가격이 올라가면서 형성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도 심리가 엄청나게 강해지게 되면서 순간적으로 매도세가 쏟아지고 그래서 급락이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적인 삼각수렴보다 ascending triangle, 이건 뭐예요? 여기 꼭지점 부근으로 가게 되면서 여러분들 이제 가격이 힘을 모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방향성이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결정되는 걸 ascending triangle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에서 가장 사실상 차트가 좋은 건 여러분들 뭐냐면요, 지금 세이코인처럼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폴링 웨지가 가장 좋은 차트다. 왜냐면은 폴링 웨지라고 하는 거는요, 계속 여러분들 삼각수렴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향하게 되면서 요런 식으로 밑으로 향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당연히 이 앞에서 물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안 좋은 거겠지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게 가격이 계속 하락을 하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중간중간에 손절 물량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여기에 매물대가요, 엄청나게 좀 소화가 되고 녹여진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매물대가 녹아버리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확실한 저점을 만들어준 걸 우리가 폴링 웨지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폴링 웨지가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항상 폴링 웨지가 나왔을 땐 그거의 특징이 뭐냐면 이 폴링 웨지의 여러분들 꼭지점 부근에서는요, 항상 수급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한 번에 이렇게 가격이 슈팅이 나온다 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 슈팅이 나왔을 때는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요 앞에는 전고점까지도 돌파하는 게 바로 폴링 웨지 슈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폴링 웨지가 어디서 나왔어요? 여러분들 비트코인에서 나왔어요. 비트코인을 지금 딱 보시게 되면은 예전에 여러분들 요 구간 있죠. 자, 요 구간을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만 딱 확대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제 우하향 추세가 요런 식으로 나오고 있었고, 자, 이렇게 어떻게 됐습니까? 저점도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면서 자, 요런 식의 여러분들 폴링 웨지가 여기서 형성됐었거든요. 그런 다음에 요 꼭지점 부근에서 이제 힘이 한번 모이니까 순간적으로 슈팅이 한번 나오고, 그러면서 여기 앞에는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었던 이 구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세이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 거다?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서 이제 힘이 모이면서 강하게 한번 상승이 나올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하는 건데, 물론 단기간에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세이코인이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가를 좀 확실히 더 분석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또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 지금 알트코인의 dominance를 우리가 같이 한번 좀 살펴봐야 될 텐데, 자, 지금 알트코인의 dominance를 보시게 되면 요 앞에는 전저점 확실하게 이탈을 시켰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하락세가 쭉 나오게 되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하락세가 나오는데 거래량은 계속해서 지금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여러분들 하락세가 나올 때는요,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는 자, 이런 모습들이 보여져야 여기서 이제 굉장히 빠르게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고 있는 이런 하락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 알트코인의 전체적인 하락이 짧은 기간 안에 끝날 만한 하락은 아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알트코인 dominance의 차트가 언제랑 굉장히 유사한가를 봤을 때는요, 자, 요 구간 있잖아요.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좀 크게 하락이 쭉 나오면서 자, 여기 대략적으로 2019년 자, 요때 당시였는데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이게 여러분들 이 뒤에는 거래량이랑 비교가 돼서 그렇지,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하락이 나왔을 때 계속해서 거래량이 터져 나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준 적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2019년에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이제 하락이 크게 한번 나왔지만 보시다시피 이제 이 다음에 다시 한번 대세 상승장에 찾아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하락이 나왔던 기간이 2019년 4월부터 시작을 해서 2019년 9월 대략 5개월 동안 하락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12월부터 시작을 했으니 지금까지 대략 한 6개월 정도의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닥을 잡아놓고 또다시 크게 상승을 시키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다. 게다가 지금 이걸 우리가 일봉으로 딱 이렇게 확인을 해봤을 때도요, 지금 사실상 여러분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아직까지 바닥에 잡혀져 있는 이런 구간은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이럴 때는 당연히 알트코인의 대세 상승장이 찾아온다라기보다는 그 대세 상승장이 찾아오기 전에 자, 어느 정도 바닥을 잡으면서 이제 알트코인에서도 굉장히 빠른 순환매가 이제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럴 때는 당연히 우리가 변동성을 이용을 해서요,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못 본단 말이에요. 그쵸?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정말 하루 종일 시장에서 이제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들 6월 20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말씀을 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 여러분들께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라고 한다면은, 자, 6월 20일 오늘 날짜, 자, 제가 스레스홀드라는 코인을 여러분에게 22.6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 진행을 하셔라 라고 8시 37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보내드렸단 말이죠. 그러면 과연 이 스레스홀드라는 코인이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가, 이걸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 자, 보시다시피 이제 스레스홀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8시 37분이고요. 딱 요 시간이었습니다. 자, 제가 요때 22.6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 하셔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여러분들 30분 후에 자, 이제 갑작스럽게 가격이 급등이 나오면서 어떻게 됐다? 아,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26원까지 이제 확실하게 도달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에게 또 이렇게 코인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하루 만에 거의 뭐 15%가량 이렇게 수익을 내신 건데, 이게 이제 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다만 우리가 매일마다 평균적으로 이 정도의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다. 자, 우리가 하루에 여러분들 5%씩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도요, 100만 원으로 시작을 했을 때 그게 딱 세 달 후면 얼마가 된다? 8천만 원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보는 게 지금 같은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코인 투자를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내가 돈을 불려 나가면서 내 시드머니를 확실하게 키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와서 이런 코인들로 내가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2253-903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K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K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번에 요 텔레그램 방 링크 받아가셔서 요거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볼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최한수님께서 또 7시 40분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셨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이렇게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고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최현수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는 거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저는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진짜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꾸준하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좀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죠. 상단에 010-2253-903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K라고 딱 이렇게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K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코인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이제 세이로 돌아와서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이제 세이코인이 이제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을 분명히 보여줄 겁니다. 그것도 이제 요 앞에 있는 전고점 1,400원, 1,500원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게 문제죠. 왜냐, 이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지금 폴링 웨지가 나와주게 되면서 삼각수렴이 이제 형성이 됐을 때는요, 이 삼각수렴의 끝부분까지 가는데도 지금 시간이 요 정도 걸려요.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 얼마나 걸린다? 거의 지금 6개월 정도의 횡보는 나와야 된다. 그럼 6개월 정도의 횡보가 나올 때 당연히 여기서 박스권이 형성되면서 요렇게 횡보가 나올 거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기간 대칭 맞춰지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가격이 딱 상승이 나오게 되면은 우선은 이제 처음으로 딱 가격이 올라갔을 때는 그 앞에는 전고점 1,000원까지 우선 올라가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좀 눌림목 준 다음에 바닥 만들었다가 여기서 이만한 박스권을 만든 다음에 어떻게 한다? 그 다음에 가격이 올라가야 그 다음에 1,500원까지 올라가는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 구간에서 뭐 걸리는 모든 시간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앞으로 한 1년 반 정도의 시간은 걸릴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금부터 여러분들 1,500원 올라가는 거면 이제 가격이 거의 한 7배 뛰는 거거든요. 한 6배 정도. 그러면 지금 가격에서 여러분들 1년 반 정도 기다리고 한 6배 정도 뛴다. 이거 그냥 사놓고 여러분들 저기 가서 원양어선 한번 타고 오세요. 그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의 기간을 내가 투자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걸 내가 확실하게 알고 있다면 우리가 이제 저점을 잡아놓고 이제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면 되지 않나. 왜냐, 지금 이 자리에서 물리신 분들도 최대한 우리가 평균 단가를 낮춰놔야 그래야 나중에 가격이 올라갈 때 우리가 수익의 극대화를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아무 데서나 여러분들 매수하지 말고 최대한 싼 가격에서 매수한 다음에 평균 단가를 확 낮춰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럼 앞으로 요 지금 우리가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요 세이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요 세이코인의 여러분들 분석 자료가 어떤 거냐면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적어 놓았고, 자, 그리고 매수하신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확실히 제가 또 자세하게 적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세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 그냥 요거 받아가시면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세이코인의 분석 자료 빨리 받아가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010-2253-9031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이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세이 분석 자료 꼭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세이코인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